야, 이 알로 이거 계란 후라이 먹자.
만들어갖고 접근하면 괜찮아.
야, 야, 저 알 있어?
알 있는 거 아니야?
야, 들고 튀어, 들고 튀어. 내가 어그로 끌게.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우, 쉣. 나 계란 후라이 안 좋아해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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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격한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게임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Lethal Company! 그래가지고 오늘 바로 여러분 새로운 맵이 나오고 몬스터가 또 새롭게 나왔다 해서 한번 오랜만에 제 고향으로 돌아왔고요. 뭐뭐가 나왔대죠, 쪼님?
그 뭐야 전기의자 전기의자 나왔고요.
전기의자요?
네, 그리고 외부에 몬스터 한 마리 추가됐고 그 도서관 맵이 바뀌었대요.
아니, 전기의자는 뭐예요? 뭐 고문하는 거예요?
이제 네 거기 뭐 앉히고 싶은 사람 있으면 앉아서 마사지 좀 받아라 하고 이제
음, 한 명밖에 없네.
그런 게 진...
마사지 의자. 네.
일단 오늘 빠르게 좀 보기 위해서 돈을 좀 비싸게 했어요. 일단 미리 좀 돈을 얻어왔고, 어, 전기의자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 있는 거죠? 안에 있는 건가?
여기서 못 사나요? 전기의자 없나요?
음, 뭐 딱히 안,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랜드 let's go!
원래 이렇게 빨리 착륙했나?
오, 엄청 빠른데?
어, 뭔가, 뭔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 위에서 어, 흥겨심할 틈도 없이 그냥.
어, 패치가 된 건가?
그러니까 하도 안전사고 많이 나니까 빨리 내려주네.
아니, 뭐가 되게 좁아진 것 같은데?
뭔가 리모델링을 했다는데. 어, 어, 왜 와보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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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신기함.
어, 어디? 오!
자동차다. 자동차다.
오, 자동차가 있는데, 여기 도서관에?
오,
아니, 도서관이 리모델링 됐대요, 여러분들. 어, 좀 근데 바뀌긴 했어. 아니, 오, 야, 아니, 도서관인데 근데 이런 게 왜 있어? 이거 리모델링 좀 잘못된 거 아니야? 도서관에 갑자기 침실이 있는데?
도서관은 잘 모르나 봐.
아니, 도서관 잘 모르는 것 같아. 이게 뭐야, 호텔이야? 이거 갑자기 도서관에서 눈 마주치, 눈 맞으면 이제 갑자기 일로 오는 거야?
어, 무슨데?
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이제
어, 캐비넷. 어, 어, 캐비넷 숨을 수.
캐비넷이 있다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맵이 저택이라고? 어, 아, 이 캐비... 야, 내가, 내가 잡을게. 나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거 보여줄게, 얘들아.
아, 여기서 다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난 아닙니다. 난 아닙니다.
오. 오, 화장실.
오,
와,
이런 거 다 열 수 있네. 오.
멋진 멘트.
문도 사용할 수 있음.
오,
와, 이거 이런 거 생겼, 아, 뭐야. 뭔가 생기긴 했는, 길 생기긴 했어? 이런 거 없었는데. 어.
어,
오, 뭐야. 정원이다.
어?
어,
어? 어디?
어디요? 어?
이,
개꿀잼.
오, 뭐야. Happy birthday.
여기 정원 있어.
파티구가 나오고, 오, 정원도 있네? 오.
뭘, 뭐냐? 휴지다.
어, 휴지는, 음.
틀리.
휴지는 이제 쪼형 거.
쪼님 어딨지? 쪼님 일로 오세요.
쪼형 거 여기, 아, 잠시만, 형. 아, 형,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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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그거 있어야 돼.
여기 서브.
이거, 이거 새 잡으면 좋대. 이거 두 방이래, 세 방, 새가.
까비요. 안 터지네, 이거는.
<laughs> 오, 야, 이거 문 밑에도 이게 있다. 길. 이거 옛날 해외, 이거 외국 집처럼.
음.
이름이 뭐야? 조작 패드.
오! 야, 수영장!
야.
어디?
오.
오! 저렇게 귀엽네.
오. 아, 근데 도서관에, 여기 도서관 맞아?
<laughs> 저거는 왜 있지?
그 외부 몬스터는 어디 나오는지 알아?
그 막 다리 무너진 곳 거기서도 나오던데.
아, 보우. 보우도 가보자.
<clears throat> 뭐가 뭐더라?
요거 그 이쪽으로 가면 다리 있는 쪽.
아, 그 무거우면 못 건너는 곳?
어.
너 혼자 가면 건널 수 있어?
그게 무슨 소리니? 나 무려 지금 이 킬로그램 빠짐. 어때?
음, 많이 빠졌네.
아!
아, 따! 쓰발!
여러분, 저희 세 명 다 말라 비틀어졌으니까 같이 건널 수 있어요.
나 진짜 너 못 믿겠다.
십가능, 십가능.
너 먼저 가봐.
이거
진짜 가능. 겁먹지 말고 오세요.
미동, 미동도 안, 미동도 안 간, 미동도.
쟤는.
아, 나는 가벼워서 건너왔는데 둘이 개 무거워가지고 그냥.
아니, 난 가벼워서 건너왔는데 너무.
아니, 저 뚱땡이도 건너갔는데 왜 당한 거야?
쟤 누구야? 잠시만, 뒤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그거 있어.
쟤, 쟤가 그건가? 쟤 뭐야?
오메, 뭐? 개커.
아니, 개 큰데?
딱따구리야?
아니, 딱따구리 같지? 아니, 뭐야, 쟤? 아니, 타조야, 딱따구. 아니, 존나 빠른데? 아니, 일 초에 한 열 번 뚫는 것 같은데, 뭐야, 쟤?
내가 한 대 후려쳐볼까?
귀엽네.
어, 자는 건가? 어, 잠시만, 저 둥지, 아, 아니다. 어, 뭐야, 뭐야.
어, 둥지. 어, 얘. 오, 씨.
안녕, 안녕이라는 거 아니?
어,
어, 씨. 어, 알로 훔치고 싶은데?
뭐, 뭐야. 아, 쟤 옆을 보는 거야, 앞을 보는 거야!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지금 나, 날 보고 있는 거야, 앞을 보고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아, 그 삼각형으로 만들어 갖고 접근하면 괜찮아.
야, 이 알로 이거 계란 후라이 먹자.
야, 야, 저 알 있어?
알 있는 거 아니야?
야, 들고 튀어, 들고 튀어. 내가 어그로 끌게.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우, 쉣! 나 계란 후라이 안 좋아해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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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와, 나 살긴 했는데 한 전치 사 주 나옴.
와, 근데 나도 진짜 한 전치 삼 주 나옴. 아니, 쟤 뭐야?
아니, 뭐 했다고, 어?
아니, 저거 루루, 어.
아, 나, 나, 나는 이렇게 맞고는 못 살아.
<laughs> 마크없어. 아, 이 루루 어떻게 된 거야? 사지절단 된 거 아니야, 루루? 아, 와, 아니, 이거 쟤한테 물리면 이렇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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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이, 미친 딱따구리 뭐야, 이거?
졸라 센데?
쟤 개더럽네.
아니, 아니, 인성 봐, 쟤. 근데 사실 둥지를 가져가려, 알을 가져가려 했던 우리가 인성이 더 나빴던 게 아닐까?
아, 쟤 저거 혼자 다 못 키워.
아니, 간장 계란밥 좀 해먹으려 했더니
우리가, 어? 좀 가져다 줘야 돼.
야!
개치사하네.
섬광 있잖아. 섬광을 존나 사. 내가 섬광을 날릴 테니까 둘이서 그 삽으로 막 때리자. 어때?
내가 로우 킥 갈길게, 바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제트팩으로 먹자마자 제트팩 쓰면 안 되냐?
어? 좋은데?
어.
아, 이렇게 동서남북 뜨고 플레이어 뜨는 거 신기하다. 이렇게 루루 뜨고. 어, 루루 화면도 조금 보여, 뒤에. 화상통화처럼. 조형도.
어, 그러네. 뒤에 보이네.
어.
타조 떴어, 타조.
어디, 어디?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삽 들고 가서 좁히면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바로 로우 킥부터 날릴게. 내가 봤는데 다리가 개얇아.
아, 다리가 약점이다?
로우 킥 차면 바로 쓰러지네. 아니, 킥도 못 쳐, 이거.
아니, 근데 저 새끼, 저 새끼 그냥 딱따구리 사시야. 앞을 보는지 옆을 보는지 모르겠음.
알이다.
알 어딨지? 알 저기 있구나.
지금 안 품고 있어.
어떡해?
내가 back hug 한번 해볼까?
근데 알이랑 멀리 떨어져 줘야 돼. 내가 글로 갈게. 내가 글로 갈게 형. 내가 글로 갈게.
어, 저렇게 죽여버려.
아, 양손 사용해서 못 날아! 아, 양손템이네 이거.
지금 동물 주제 우리 속담한테
그니까 아니
건방져 너무.
어, 이거 멸종 flag거든요?
멸종 위기동물 내가 우리가 만들게요. 그냥 어쩔 수 없다. 인간의 잔혹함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형 있어?
있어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늘 야식은 계란 후라이다.
오늘 관계법 조절.
야, 나머지 기절 한 명이 먹으셈.
근데 새가 뭘 잘못한 거야?
우리를 쪼았음.
아,
예, 너무 호전적임.
내가 계속 섬광을 던질 테니까 그 둘이서 때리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우야 일단 던지고 가?
오케이.
아, 내가 저 앞에서 던지. 아, 섬광 있는 사람은 하다가 내가 섬광 부족하다가 하면 이어서 던지셈.
오케이.
오케이.
내가 붙을게. 얼른 와, 따라와 따라와. 이쪽. 고고고고!
멍청한 새끼! 로킥! 로킥 이 새끼야! 로킥 이 새끼야! 다리가 얇은 게 그냥 아유 못생긴. 아니 아들로 그냥 간장게만 해먹. 정신 못 차리죠? 개 못하죠?
아, 왜 파란 죽어, 얘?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쟤 안 죽네?
아, 일단 우리가 어지러운데 오히려?
그러니까 안 보여.
<laughs>
나는 안 보였어 아까.
일단 나도 안 보였어.
내 후려친 게 쪼님 머리인지 제 머리인지 잘 모르겠어.
사실 그냥 에이스님 불러서 한번 잡아달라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
그럼 근데 의미가 있는 거야?
더러운 멸, 뭐냐, 우리 생태계를 위험하는 새새끼를 잡았으니까 의미가 있는 거지.
야, 우리 이번에 섬광도 없이 한다고?
<laughs>
이거 죽으라고?
봐봐, 봐봐. 이거 이렇게 스태미나 없이 오른쪽으로 돌면 된대.
그럼 둥글게 둥글게.
어, 내가 해볼게.
아니,
이 차례대로 해, 차례대로. 내가 먼저 해줄게. 내가, 내가 이십 대까지 때려줄게. 오케이, 이십 대. <laughs> 아, 진짜.
가속도가 없어요.
아니 이게 돼?
아니 가속도.
아니, 이십 대 때려놨는데.
야, 우리 한 대 차징하는 동안 이십 대 쪼여.
에이스님! 아, 에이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프리저가 있어요, 리썰에. 막, 일, 일초에 불이 이십 번 쪼는데요, 저?
아, 자이언트 딱따구리.
얘 좀 잡아주세요. 이 딱따구리가 미친놈이에요, 진짜.
오케이.
갑자기 돌아온 에이스님 고인물 초빙석 자이언트 잡는 방법. 일단 제가 섬광탄을 열다섯 번 던져봤거든요.
열다섯 번이요.
네.
네.
근데 저희도 눈이 부셔서 서...
그리고 그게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그니까요.
맞았을 때 계속 던져도 의미 없을 거고, 풀렸을 때 던져야 되는데, 근데 또 걔가 빠르잖아요.
네. 근데 인벤토리가 몇 개 없어서 벨트에 넣어놔도 그 꺼내고 줍는데 애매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저도 다 해봤는데 삽이 익숙하면 편합니다.
합이 편하다고요?
일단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오케이. 에이스님 전기의자 보여주면 안 돼요?
전기의자가 이게 왜 안 나오는 거냐면요.
네. 네.
할당량을 채워야 돼요.
이거 뭐야?
아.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서.
어, 이거 전기의자예요?
아니, 이건 소파, 이건 소파 의자인데
아, 아, 소...
아,
새로 나, 새로 나온 거긴 하고, 전기의자가 근데 재밌긴 해요. 근데 이게 할당량을 채워야 바뀌어서,
아.
전기의자가 뭐냐면, 어, 일단은 한 명이 앉아요.
네.
그럼 이제 서 있는 분께서 제가 알기로는, 어, 이게 수갑을 채우듯이 손을 묶을 수 있어요. 묶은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뇌우 때 함선 주변에 벼락이 떨어지면 전기의자에 이제 전기가 발생해서 감전됩니다.
아, 손을 묶어요? 네. 아, 그러니까 번개도 쳐야 되는 거예요?
네, 번개도 쳐야 돼요.
아, 에이, 하지 말죠. 딱따구리나 잡으러 가죠. 조건이 많네. 전기 막.
내가 앉아서 전개 걸린 척 할게.
그러니까 아니, 저, 어, 얘는 뭐야, 근데?
<laughs>
얘 뭐예요?
얘요?
그 아까 걔 부화한 것 같은데.
네.
아, <laughs> 네, 그 부화한 거예요.
오, 얘, 얘 부화하면 뭐, 뭐가 좋아요?
머리만 뺐고. 이게 그냥 파는 거예요.
아, 얼마, 얼마지?
헉.
십에서 한 구십 정도?
얘 눈앞, 얘 눈앞에서 이, 이거 들고 있으면 막 화내요?
그쪽으로 와요. 아, 그리고 함선 문도 부수고 들어와요.
아,
아, 옆에
함선 문도 부신다고요?
알, 알 가지고 함선 와서 문 닫으시면 재밌는 일이 벌어질 텐데, 일단은 그러면
네. 백사십이 달러? 네.
찾아, 찾아볼게요. 어디 있는지.
네. 야, 듬직한 거 봐라.
아, 여기 그냥 한 명 안 치고 내가 잽건으로 쏘면 이게 전기의자 아니?
어, 맞, 맞는데? 앉아봐, 루루. <laughs> 아씨. 전기의자 수작업. 비슷하긴 해.
이거 맞아?
아, 근데 저걸 어떻게 잡지, 삽으로?
그니까.
스물여덟 대 좀 많은데.
오, 오, 오,
이게 너무 언덕지면 저도 불리하거든요. 약간 평지가 편한데 이쪽까지 내려와서 그나마 여기가 평지니까 해볼게요.
이게, 이게 되나?
오, 오. 삽이 안 보이는데?
이거
어?
언덕 져서 안 된다.
네! 야! 도망가!
응급 탈출!
방금 어떻게 했는지 봤어. 내가 그대로 따라해줄게.
아, 어떻게 했는지 봤다. 삽 있어?
어, 이거.
아니, 근데 어떻게 했는지 봤다면 오히려 죽는 거 아니야? 저렇게 했다 죽었잖아.
아, 맞네. 아, 가, 가자.
이거 근데 알 갖고 오면 쫓아온다지 않았어? 형. 형, 이거 나랑 릴레이 하자. 나 최대한 도망갈 테니까.
어, 아, 나 알 하나 갖고 올게, 나도.
아, 알 갖고 오지 말고 내 알을 들고 이제 전달해달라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어? 이 새끼 살리고 싶으면 일로 와야 될 거야. 요거 봐라. 이거 이 새끼 여기에요? 안 보여?
근데 그거 그 친구 새끼가 아니라서 안 와요.
네. 아, 아, 남의 자식이라.
아,
가죠. 그러면 출발하죠. 그러면 제, 네.
아, 개집은 있네요.
아, 개집에 있어요. 오!
와, 아늑하네.
루루 들어가 봐. 오, 개새끼다, 개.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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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안 나가.
너 일로 들어가 봐. 나라!
아, 아, 안 나가, 안 나가.
야! <laughs> 나라?
못 나와요? 저 한번 들어오면?
아니, 진짜.
못 나와요.
아, 못 나와요?
네.
야, 넌, 너 여기 개처럼 짖어봐.
헐, 와.
아, 돼지집 없나?
<laughs> 그럼 얘는 어떻게 나와요?
물건을 옮겨서 나가면 돼요.
아.
아,
<laughs> 출발하시죠.
<laughs>
<laughs>
오, 됐다. 이 시선이 너무 폭력적이야. 너 들어가 봐.
계집 여기, 여기 포탈 위에다가 올려서
이 시선이 진짜 폭력적이야.
네.
아,
이거 포탈로 일로 빨려 들어가게 한 다음에 바로 보내면 되거든요. 그럼 반응을 못해서
아, 못 나가게? 오.
이렇게 뉴비 괴롭힐 수 있어요.
한번 루루 보여주면 안 돼요?
<laughs> 실내 다녀오실래요?
루루 좋아요, 이런 거. 왜 저죠?
네? 다른, 다른 분이 눌렀는데?
어? 사라졌는데?
보여, 진짜 보여줘요?
네.
저있구나.
어, 잠깐만, 누가 바꿨어!
내가 이겼어!
잠깐만!
내가 이겼다! 피지컬 지렸고!
아, 이러면 에이스님 못 참잖아.
살려주세요!
<laughs>
이게 되게 폭력적이에요, 시선이.
아니, 에이스님 보내면 어떡하냐고. 야, 너 빨리 새 찾고 와.
난 괜찮냐?
여러분들, 후문에 삽 하나만 갖다 주세요. 딱따구리 있어요. 잡아드릴게요.
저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면 돼요?
가시죠.
오케이, 이거는 평지라 방금 같은 일 없을 거고. 컴온!
과연? 과연?
치킨 한 사발 할게요.
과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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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뺑 돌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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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이거를 몇 대야? 아홉 대? 열 대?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잘못했나봐. 이십구? 와!
스물여덟 대인데, 에,
와!
와.
스물여덟 대인데 한 대 빗나간 거고. 와, 치킨이다!
야!
와, 이걸 잡네?
와, 이거 백 원짜리다.
와.
이러면 이제 부활을 안 해요.
아, 부활을 안 해요?
얘가 시간 지나면 아까 얼굴 깨서 나왔잖아요.
네. 네.
머리 깨서 딱 나왔는데 그 친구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 원래는 이제
원래는 이제 시간 지나면 나와요. 부활해요.
아, 우리가 안 훔쳐가도요?
머리만 나와요. 아예 깨어나진 않. 네?
안 훔쳐가도 나와요?
아니요, 훔쳐갈 때.
아, 훔쳐갈 때. 그러니까 저 엄마가 있는 상태로 훔쳐가면 나오는군요, 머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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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만 나오고 아예 막 깨어나진 않고 머리만 똑 나오고. 그리고 머리 깨어나면 이제 소리를 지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목소리를 들어요.
아, 소리를 듣, 듣는 친구.
그러니까 네, 자고 있을 때 몰래 가서 알만 이렇게 쓱 가져가면 되는데,
네. 아, 그거 몰라요?
네, 근데 자고 있을 때 말을 하면 듣고 깨요.
아.
그래서 이번에는 그러면 몰래 가져가서 한번 함선으로 뛰어볼래요?
음, 그때 나올 수도 있어.
어, 좋아요.
네, 이거 머리 딱 나오면 또 소리 듣고 깰 수가 있어서.
체력 몇 남으셨어요, 에이스님?
체력 사십이요.
오. 아니, 거의 팽이였어요.
한 대도 안 맞고 한번 나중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야, 역시. 역시 진짜 리썰계의 고인물. 한번, 한번 가볼까요? 단, 단판? 네, 에이스님.
네.
뭐 돌 때 팁 있나요, 그거?
일단은 제가 계속 연구 중이긴 한데, 일단은 지금 어떤 식으로 도냐.
네.
시프트를 눌렀다 뗐다 하면서 이렇게 돌아요. 왜냐면 계속 시프트를 누르면요, 이 친구 가속이 붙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빠르고 저 친구도 빠르면 저 친구가 이상하게 돌아요.
아.
그래서 속도를 맞춰줘야 돼요. 원래 브레켄 잡을 때도 속도를 좀 맞춰주면서 돌아야 브레켄이 동그랗게 잘 도는데, 그런 느낌으로.
아, 시청자분이 낚시했음. 걸어서 잡는 거라 했는데.
아, 아, 맞아요. 걸어서 잡아요. 걸어서 잡아요.
시프트 누른다면서요, 중간중간.
그러니까 처음에 시프트를 눌렀다 뗐다 하다가 얘가 빨라지면 시프트를 떼요.
네. 아, 그때부터 걷는 거군요.
네, 그때부터 그냥 걸으면서, 걸으면서 잡는 게 맞아요. 걸으면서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처음부터 걸으니까 이제 더 숨이 막혔던 거구만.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 라운드 가시죠. 오케이, 우리 셋이 몰래 가는 거야. 이거 말도 하면 안 돼. 우리 셋이 가서, 예.
어, 그리고 이거 가져가시는 분이 이거 드시면서 뛰면 될 거예요.
네. 한 입 빨면 돼요?
많이 마셔야 좋겠죠?
나도 할래.
너도 해봐.
어, 이거 하나씩, 이거 하나씩 다 가져가시고.
이거 좋은 거야, 이거.
네.
어,
지금, 지금, <laughs> 지금 말, 지금 말고요.
<laughs> 몇 번 할 수 있어, 이거?
아, 지기네.
<laughs>
몇 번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한 십 몇 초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오케이.
이십 초 정도는 되지 않을까?
가보죠.
가볼까요? 네.
우리 주변에서 말하면 안 됨? 알 훔칠 때?
오케이.
자꾸 바로 뛰면 안 되고요. 자꾸 조금 멀어진 다음에 뛰어요. 알겠죠? 아니면 깨니까.
아, 그 목 잡기 전에 이거 흡, 흡입해도 못 듣나요?
발소리에도 깨니까. 네, 못 들어요. 흡입 못 들어요.
아, 오케이. 훔치기 전에 한번 빨아야겠네. 이거 너무 심취돼서 빨 때 <gasps> 음 이러면 안 된다? 그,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조용 조용. 잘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어, 잔다. 근데 좀 늦은 것 같긴 해요. 일단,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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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뛰어. 집으로 뛰어, 집으로 뛰어. 가지고 있는 사람 집으로 뛰어. 집, 아, 집으로 뛰세요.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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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니에요. 조용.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니에요. 조용 조용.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니야.
잠깐만 문, 어? 닫아봐요, 문 닫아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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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봐요. 이제 문 열, 열 텐데. 나 때문에 그런가? 저 죽을게요, 그냥. 문, 문 닫고 계세요.
와, 미친 미친. 와
개 무섭네.
멋있지 않아요? <laughs>
와, 이런 느낌. 빨리 출발해야겠네요. 그러면
아, 갖고 도망가려면? 그렇죠.
쟤를 죽일 거 아닌 이상 빨리 그냥 출발해버려야겠네요.
네.
아니, 에이스님 덕분에 자이언트 딱따구리?
네.
구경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저희 오늘 방종 못할 뻔했어요, 에이스님.
아, 그리고 가시기 전에 회사 큰 건 아닌데 회사에 뭐가 하나 생겼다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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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바뀌었나요?
저도 가보진 않았는데 아래에 그 뭐 회사 아래에 원래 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여기 밑, 밑에. 여기.
네, 여기 아래에.
나 화면이 잘 안 보여. 어, 됐다.
여기 보시면
오. 어, 배터리.
네, 이게 원래 없었는데 생겼대요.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뭐 배터리를 넣을 수가 있나?
어, 뭔가 떡밥 다음 배치에 이제 스토리가 좀 연결이 되지 않을까. 네, 이 정도?
아직 나오진 않았고.
음흠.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오케이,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들 고생했습니다.
수고 수고. 우수.
바이바이.
바이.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시즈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Lethal Company 예, 새로운 몹과 또 새로운 맵이 나왔다 해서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서 일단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패치가 또 나오면 또 그때 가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유바.